여기 왔다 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인사부터 해야지. 안녕하세요. 여기 왔다 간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런 게 생겼어요. 아이고 아이고. 2년 전에도 여기 살았는데, 손자 보느라고 2년 전에 살았는데 주말에만 집에 내려가고, 근데 완전히 틀려졌어요. <clears throat> 손자랑 딸이랑 셋이서 밥을 5인분을 시켜서 이것저것 너무 많이 먹어서 체할 것 같아서 손자는 복싱하러 가고 저는 혼자 탄천변을 와봤답니다. 우리 손자 돌볼 때는 탄천에도 엄청 자주 왔었는데 제가 올 봄에 오고 3월달인가 4월달인가 온 것 같아요. 그때는 저 버드나무가 막 싹이 날 때 그때 제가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한 달에 한 번꼴로 여기 왔었는데 멀지는 않은 곳인데 딸이 사는 곳이랑 여기랑 1km도 안 되는데 더워서 오기가 싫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저녁을 하도 많이 먹어서 혼자 집에 가는 거 보다가 낮에는 더워서 못 다니고 밤에 와봤답니다. 같이 나들이 하기는 힘들어요. 낮에는 학교 가고 손자가 학원 다니고 딸은 일찍 와도 8시, 9시, 일찍 오면 6시 아니면 8시, 9시 올 때가 많아서 그래도 오늘은 다른 날보다 일찍 왔어요. 그래서 밥 먹고 복싱이 뭐 다이어트에 도움된다 그래서 복싱 하러 갔답니다. 손자는. 저기 다리 보였었는데 구름에 가려졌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전에는 탄천변이 이렇게 안 깨끗했던 것 같은데 <laughs> 엄청 물이 깨끗해요. 2년 전에는 맨날 여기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혼자서 운동하고 했었는데 <clears throat> 여기를 떠나니까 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8년 전에는 혼자 24km를 걸은 적도 있어요. 무작정. 집에 오니까 아침 일찍 나가서 집에 오니까 깜깜한 밤이었었어요. 무작정 걸었어요. 그때가 코스모스 피는 계절이었으니까 10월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8개월이 지났답니다. 8년이 됐답니다. 10월달이면 8년이네요. 코스모스 피는 계절이 8월달일 거야 아마. 그런데 밤이라서 그런가 매미 우는 소리는 안 들려요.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제가 봄에 갈대가 피었을 때 그때 와봤던 것 같아요. 열심히들 운동을 하고 다닌답니다. 여기에 금붕어도 많았었는데 어두워서 보이진 않을 거고, 우리 손자 5살 때 여기 많이 왔던 기억이 나요. 자전거 타고. 우리 별이 된 딸이랑 손자랑 셋이서 조만한 세발 자전거 타고 많이 왔던 기억이 나네요. 너무 늦은 시간이라 더 가지는 못하고 여기 조금만 거닐다 갈 거예요. 이렇게 모두들 열심히 살아요. 너무 어두워요. 조금만 밝았으면 참 좋을 텐데. 저쪽에는 가로등이 있는데 여기는 가로등이 없나 보다. 여기도 가로등이 있네. 서울 분당 서울대 병원까지 혼자 많이 걸었던 기억이 나는데, 저기 다리 있어요. 다리 저 보이는 게 다리예요. 나리꽃도 피었고. 여기 자전거 길인데 가면 안 되는데 나리꽃만 찍고 가겠습니다. 나리꽃이에요. 실제는 참 예쁜데 불이 어두워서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 너무 어두워서 이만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조금 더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밥 먹느라. 혼자 스쿼트 연습을 한 1000번은 한 것 같아요. 200번 하면 전화가 오고 150번 하면 전화가 오고. 아무리 연습해도 늘지도 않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느낌이 오겠죠? 조금 되는 듯 하다 싶어서 영상 찍어서 틀어보면은 그 폼이고, 어제도 나 혼자 그냥 아유 성공했다 싶어서 남편이 운동하고 오길래 하고 이제 감 잡았다고 한번 뭐라 그랬더니 어이가 없이 그냥 쳐다만 보고 웃기만 하고 들어가 버렸어요. <laughs> 아, 감 잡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열심히 해서 제 폼 나도록 제 자세 나오도록 할 거예요. 그런데 유튜브 들어가서 검색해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 스쿼트 제 자세 하기가 힘들대요. 저뿐만 아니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제 자세가 나오겠죠. 이게 벚꽃이었던 것 같은데, 벚나무였던 것 같은데, 그냥 실제로 보기에는 참 예쁜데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너무 어두워서 돌아가겠습니다.
아카시아 꽃도 아니고 아카시아 꽃처럼 비슷한 꽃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시원해요, 오늘은. 장마 기간이라 시원해요. 바람도 불고 운동하기에는 딱 좋답니다. 달이 저렇게 보여요. 저거는 무엇이길래 지금 꽃이 폈네요. 꽃인가 열매인가 특이하네. 이게 뭐 꽃인지 무엇인지 뱀 나올까봐 겁나네. 이게 뭔가요? 낮에 같으면 보이겠는데 밤이라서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도 나무가 우거져 갖고 내가 키우는 꽃동산처럼 그래 예뻐요. 여기서 이만 접겠습니다. 모두 모두 꿀잠 주무시는 밤 되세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